안녕하십니까. 더원피부과 원장 서병학입니다. 오늘은 흉터 중에서도 켈로이드 흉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질문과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흉터 중에서 튀어나오는 흉터에는 크게 비대성, 비후성 흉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켈로이드 흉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개가 형태가 비슷해서 환자분들이 혼동하기가 쉬운데 쉽게 얘기하자면 비후성 흉터의 경우에는 우리가 상처가 났을 때 그 부위만, 그 상처 안에만 튀어나오는 걸 비후성 흉터라고 하고요. 켈로이드성 흉터는 그 상처를 벗어나서 더 큰 범위까지 더 커지거나 혹은 튀어나오는 경우 켈로이드 흉터라고 하고, 비후성 흉터의 경우에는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지만 켈로이드 흉터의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죠. 켈로이드 체질처럼 사람에 따라서 생기시는 분이 있고 체질에 따라서 안 생기시는 분이 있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비후성 흉터와 켈로이드 흉터의 가장 큰 차이점은 예후가 다르다는 건데, 비후성 흉터의 경우에는 치료에 잘 반응하는 반면에 켈로이드의 흉터의 경우에는 치료를 해도 조금 치료에 저항하거나 혹은 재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보통 켈로이드 흉터의 경우에는 우리가 켈로이드 주사라고 불리는 스테로이드 주사를 주기적으로 맞게 되는데요. 보통 스테로이드 주사의 경우에는 켈로이드 내에 있는 염증이라던가 혹은 섬유 조직들이 증식하는 걸 억제하는 영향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부풀었던 켈로이드를 조금 평평하게 가라앉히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켈로이드가 약간 가라앉았다, 그리고 평평해졌다 하면은 끝나고 나서 거기서 끝날 수도 있지만 보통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혈관이 증식한 상태로 붉은 상태가 남아있거나 혹은 염증이 오래돼서 색소 침착 같은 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혈관 레이저나 색소 레이저와 같은 치료를 통해서 조금 더 개선해 볼 수 있고요. 하지만 이렇게 해도 잘 반응하지 않는 경우에는 켈로이드 수술이라고 해서 흉터 재건술을 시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켈로이드가 이미 생겼다면 완벽히 이전의 피부로 돌아가는 방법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 흉터가 생기고 나면은 저희가 원하는 거는 최대한 티가 나지 않도록, 최대한 보기 싫지 않도록 가라앉히고 재발을 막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최근의 정보들에 의하면은 오히려 적극적으로 치료를 개입해서 시작하는 게 흉터를 덜 남게 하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만약에 켈로이드가 이미 생겼다면은 상처가 났거나 켈로이드가 생긴 초기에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치료하는 것이 향후 예후에는 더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먹는 것에 의해서 콜라겐이 증식하거나 먹는 것에 의해서 켈로이드가 증식한다는 것은 사실 말이 되지는 않고요. 켈로이드가 악화시키는 요인들이 몇몇 있기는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술을 조금 드신다거나 장력이 너무 많이 가해진다거나, 그럼 밑에 있는 혈관세포들, 섬유 조직들이 자극을 받아서 오히려 악화가 될 수가 있겠죠. 차라리 그런 것들을 피하는 것이 악화의 요인을 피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정확히 밝혀진 바는 없지만은 제가 환자들을 이렇게 보다 보면은 확실히 본인의 컨디션이 안 좋아지거나 면역이 떨어지게 되면은 몸에 어느 정도 영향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런 상황에서 대부분 켈로이드가 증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명확히 밝혀진 바는 없지만 아마도 관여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기는 해요. 이때까지 켈로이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켈로이드는 한번 생기면은 계속해서 증식하거나 혹은 악화되는 질환으로 환자분들께서 많이 신경 쓰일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생기면 그냥 빨리 병원을 내원하셔서 치료, 그 다음에 진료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 더원피부과 원장 서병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